아니, 에임이 좋으면은 다른 캐릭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뭐라 해야지? 느낌이 안 좋다 해야 되나? 저 컴사양 육천칠백 케이에 천칠십 써요. 램 십육 기가. 이게 아 이거 오십 승 안 채워서 랭커 아닌 거예요. 이 스무 이십 승 더해야 올라요. 아, 오십 승이에요? 오십 판이라고요? 오십 승 아니야? 내가 알기로는 오십 승인데. 와, 오십 판이에요?
마우스 데스애더 적응하니까 샷이 더 잘 맞는 것 같고 같겠네.
네팔로 떠납니다.
저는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지 사공삼이 온 뒤로.
zunba 가장. 뭐야? 아, 방송하는데 깜짝 놀랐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제 루시우, 아, 루시우 하셨네. 그럼 제 딜러, 아, 딜러 하셨네. 그럼 탱커 하실래요? 아, 서브 힐러 하실래요? 그, 아직 픽 안 하신 분. 아, 서브 힐러 안 돼요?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그럼 제가 할게요.
아, 맞다. 저 안약 넣어야 돼.
저 밖에 나가면
편하신
어제 안 가갔다 왔어.
조심해.
거, 잘하시는 거 해주세요.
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전 이 옴닉들을 믿지도 않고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오른쪽 갈까요?
네. 오른쪽 go go.
요즘 부계 키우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. 보니까.
가세요. 그래, 더 쳐봐.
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
어, 뒤, 뒤에 바로 있어. 끌지 마.
와,
아이고, 죽으시면 안 되는데.
들어가시.
짤, 짤, 짤. 루시우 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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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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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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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군.
zunba 해, 힐 받아.
힐 좀.
수류탄 이 초?
거점, 거점 먹어줘라.
네.
제대로 싸워.
거기 감. 치면 안 돼요, 원숭이님.
덤비시지.
원숭이님 앞으로. 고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아무나 싸우. 아건 오빠가 떠나.
어, 제발.
두 명 동시 처치. 세 명 동시, 동시 처치.
오예, 뻘궁이다.
내가
나이스.
뺀 건 좀 이득인데? 기모티한데, 이거?
나이스.
전원 처치.
어, 이거, 이걸 끌려?
방벽.
안 쏘네.
뭘 망설이고 쳐봐.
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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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최대 충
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아, 렉 걸려.
최대 충 제대로 싸워.
허리 앞으로.
최대 충
그냥 지워놨다, 오른쪽.
예, 가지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필, 필, 필.
방벽 씌웠습니다.
저거 필. 완전 개딸피. 저거 물약 두 번 먹어, 저거.
빼자, 빼자.
배우는 거라.
원숭이님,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? <laughs>
나도 봤어.
나 궁 있어요?
오이, 그래, 그래.
갑니다!
어, 왜 빠지고.
갑니다!
나.
왼쪽에 뭐 돌아요. 왼쪽에 뭐 돌아요. 돌아오는 거 확인해요.
두 명 동시 처치. 세 명, 네 명 동시 처치.
괜찮아요, 다 잡았어요.
왼쪽에 리퍼.
내가 집에
춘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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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필이야.
안 죽어, 안 죽어. 방벽 믿고 안 죽어. 방벽 믿고 안 죽어.
아, 미세하게 한 영 점 오 초에 너의 팀이 있었다.
<laughs>
방벽 씌웠습니다.
시다, 겐지님. 앞으로. 안 보여, 안 보여.
있는 힘껏 덤벼보시죠. 마음껏 싸우.
루시우 필! 짤.
<laughs> 못 잡았어. 아, 아,
죽었다. 끝났다.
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점수 일 대 영.
아, 왜 이렇게 잘해?
아, 목말라.
일부러 이거 아니겠습니까, 형님들.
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.
한조 나왔대요?
아, 맥크리 각인가? 자리야, 자리야 하실.
오, 사,
내가 딜러면 바꿔줄 텐데.
이, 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방벽 뭘 망설이시나.
정크래.
정크 왼쪽. 호그도 왼쪽 조심. 호그 그래 빠졌어요.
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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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힐 좀, 힐 좀.
이제 괜찮을 거야.
리퍼 리퍼 왼쪽.
들어가십시오.
리퍼 필.
있는 힘껏 덤벼보십시오.
호그.
아, 방벽 없어.
마음껏 싸우세요. 덤벼라.
가만히 좀 있어봐.
빠졌다.
아, 안 돼. <laughs> 머리 뚫렸어.
가세요.
저 팀 던진.
방벽 활성.
우리 아나 멀어요.
별거 아니.
그 아파.
이거 겐지님한테 공 돌리면 딱 좋아. 겐지 구하겠냐?
아니야.
위에 위도 있었어.
리퍼님 드려도 될 것 같은데. 나 부담스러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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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리퍼보다는 겐지가 훨씬 더 나아.
있는 힘껏 덤벼보시죠.
온다!
쌩쌩해졌어.
저는 명우님이 아닙니다.
제대로 싸워.
하나, 둘, 셋, 붙여.
마음껏 싸우세요.
다 죽이고 와!
어? 킬이 안 나오는데?
아!
킬 로그에 안 나, 킬 로그에 안 나오는데?
아, 이게 뭐야!
뭐야? <laughs> 뭐야?
안 돼!
아무도 없어, 아무도 진짜. 애들 다 기지 앞에 있어요. <laughs>
안 돼!
뭘 비비해?
네, 바스티온 시즈모도 기지 앞에 있어.
오, 리본님.
양을
어, 콩 개꿀?
아, 야, 위도.
나쁘진 않은데 아직 멀었어.
아, 점프 필.
들어가십시오. 방벽 활성화. 간지럽지도 않고.
오! 나 죽어!
아, 조졌다. 제발.
바스티온 토르비욘 미쳤다, 얘네.
벌
네, 입구, 입구에 토르비욘 바스티온 받고 대기 타고 있어요. 그래서 바로 뺐어.
있는 힘껏 덤벼보시지. 아곤 빠가 떠났지.
이 라운드 승리.
<laughs>
그걸 꺼내서 잡네.
점수 이 대 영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예, 돼요.
확인해드리죠.
엄살 부리지 마.
저는 친구창이 없기 때문에 준비된 바스티온이래. 오.
오,
아, 딜에 딜이 들어가.
여러분, 여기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아,
일.
딜러
삼 라운드.
참 친절하기도 하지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보왕의 후계자.
보여드리겠습니다.
안 오네.
보호막 매트릭스 구축.
한조, 한조 제디아트!
꼼짝 말라고. 숙녀를 쏘는 건 취향이 아니지. 넌 예외지.
어, 음.
오우, 오우.
좀 먹어야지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아, 기지에서 앉아있어야겠다.
거점을 점령 중이다. 합류할 사람?
어, 호박으로 그러니 귀엽네. 알파님 그거 산 거 아니죠?
어, 뭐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!
나온 거죠? 나온 거.
산 거예요?
산 거예요?
네.
시간 까지.
부르고, 막! 안 돼!
그래요, 고맙다.
아.
어, 한줄 이 새끼. 로아 이 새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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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, 그.
그 정도는 부족해.
어, 뭐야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반갑군.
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.
일로 와. 어? 어?
유요 와가 테큐쿠라이!
어, 용이 날아온다.
자식. 덤벼, 한조 일 대일. 가라.
리퍼님, 그 거점 쪽으로 오시면 힐 드릴 수 있어요. 내려와, 내려와! 거기 누구야?
활쏘기 연습 수.
죽으라!
zunba냐? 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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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죽으라! 제발 죽어, 임마!
나 죽여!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죽여, 이 새끼를! 죽여버려!
일로 와, 일로 와, 죽어, 죽여.
죽여버려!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 식은 죽 먹지.
나이스. 수고하셨어요.
고생했어요.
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.
zunba님, 저도 춤추고 해도 돼요?
예?
피해서 하게.
승리.
아이씨.
<clears throat> 저 감도 이십사, 이십.
야, 명중률, 씨. 와, 발로 쐈나?
비아이 천오백.
최고의 플레이.
아, 나인 줄 알았는데 얘가 아니네, 이게.
잘했네.
살려줘? 아, 내가 방장이지, 참.
잘했네. 야. 어, 뭐야.